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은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 하나를 전해야 합니다. 바로 IBK 기업은행의 21억 FA 이소영 선수 이야기입니다. 지난해 큰 기대 속에 영입된 이소영 선수, 팀의 에이스로 기업은행의 새로운 희망으로 불렸죠. 하지만 지금 그녀는 커리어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수술이냐 아니면 재활이냐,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겁니다. 지난달 26일 경기도 용인에서 진행된 팀 훈련 도중 평소처럼 몸을 풀던 이소영은 갑작스럽게 오른쪽 어깨가 탈골되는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정규리그 개막 후 두 경기만 정상 출전했을 뿐 그 이후로는 훈련조차 하지 못하는 상황. 팬들에게는 너무나 충격적인 소식이었죠. 기업은행 김호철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소영은 지금 수술과 재활 사이에서 고민 중입니다. 검사 결과를 보고 본인 의사를 종합해 결정할 거예요. 감독의 말에서도 깊은 걱정이 느껴집니다. 사실 이소영의 어깨 문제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에도 오른쪽 어깨 부상으로 시즌을 제대로 치르지 못했죠. 하지만 이번엔 다친 부위가 예전과는 다르다고 합니다. 김호철 감독은 지난 시즌 부상과는 다른 부위지만 수술을 하게 되면 올 시즌 복귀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쉽지 않은 선택이죠. 수술을 하면 시즌은 끝이지만 완벽한 회복을 기대할 수 있고, 반대로 재활을 택하면 시즌 중 복귀는 가능하지만 언제든 다시 통증이 찾아올 수 있다는 불안이 남습니다. 선수로서 팬들 앞에서 뛰고 싶은 마음과 몸의 한계 사이에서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게다가 이번 부상은 경기 중이 아니라 단순 훈련 중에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그녀가 그만큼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팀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그리고 팬들에게 더 강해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말이죠. IBK 기업은행은 이소영을 리그 정상급 아웃사이드 히터로 보고 3년 총액 21억 원이라는 거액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부상으로 제대로 활약하지 못하면서 팀 전체의 시즌 계획에도 큰 차질이 생겼습니다. 현재 기업은행은 시즌 초반부터 힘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3연패, 승점은 4점으로 최하위. 시즌은 아직 초반이지만 분위기는 좋지 않습니다. 김호철 감독의 구상 속 핵심이었던 아웃사이드 라인, 킨켈라, 이소영, 그리고 육서영, 이 완전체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킨켈라도 발목 통증을 앓고 있고 육서영의 공격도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김호철 감독은 이소영이 빠지면서 리시브가 흔들리고 공격 리듬도 전혀 잡히지 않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결국 지금의 기업은행은 공격도 리시브도 팀의 전체적인 리듬도 무너져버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고민에 빠진 이소영이 있습니다. 이소영 선수에게 이번 시즌은 분명 쉽지 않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팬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성실하게 그리고 얼마나 진심으로 코트 위에 서온 선수인지 말이죠.
두 해 연속 어깨 부상이라니 마음이 무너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팬들이 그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소영은 단순히 복귀 시점을 고민하는 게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커리어, 나아가 선수로서의 미래 전체를 걸고 있는 겁니다. 수술을 통해 완벽한 회복을 노릴 것인가, 아니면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코트 위로 돌아올 것인가. 이건 단순한 의학적 결정이 아닙니다. 이건 한 선수의 용기와 선택의 이야기입니다. 팬들도 알고 있을 겁니다. 이소영이 결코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거요. 누구보다도 코트를 사랑하는 그녀니까요. 그리고 그 사랑이 결국 그녀를 다시 코트 위로 이끌어줄 거라 믿습니다. 부상은 선수에게 시련이지만 동시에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수술이든 재활이든 어떤 선택을 하든 이소영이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날을 팬들은 기다릴 겁니다. 다시 한번 이소영 선수의 빠른 쾌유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녀가 다시 코트 위에서 강하게 스파이크를 날리는 그 순간 모두가 박수를 보낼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